현재 미국 시장은 에프오엠씨를 앞둔 숨고르기 구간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사상 최고치에 근접하며 강보합세, 나스닥은 빅테크, 반도체가 주도하면서 소폭 상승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와 에이아이 인프라 관련주가 시장 상승을 견인하며 여전히 에이아이 중심의 구조적 상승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에프오엠씨의 금리 결정. 시장은 이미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반영하고 있지만 관건은 이번이 마지막 인하인지 그 여부입니다. 파월 의장이 신중한 톤을 유지하면 단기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 년물 금리는 사 점 일 퍼센트대, 채권 시장은 삼 퍼센트대 중립금리를 기본 시나리오로 보고 있습니다. 즉, 금리가 급락하는 침체 모드가 아니라 성장주는 여전히 유리한 환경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응 전략은 명확합니다. 이벤트 전엔 레버리지를 줄이고 핵심 포지션만 유지합니다. 에프오엠씨 이벤트 이후 과도한 급등락이 나오면 지수지향 이티에프와 에이아이 우량주 중심으로 분할 대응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지금 시장은 기회는 남아있지만 리스크 관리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회와 리스크가 공존하는 시기, 신중한 투자로 대비하시기 바랍니다.